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됐어. 됐어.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간니닌니 인형 뽑기에 혈안이 되어 있네요. 인형 뽑기 가게냐고요? 아니 아니 아니용! 길을 가다가 우연히 들른 오락실이었는데요. 꽤 규모가 큰 곳이었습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오늘 우연히 들른 청소년 오락실에서 간니닌니가 뭘 하는지 지켜봐 주십시오. 으리으리 으리를 가지고 끝까지! 자, 굉장히 특이한 인형이죠? 오이초밥 같기도 하고요. 아이쿵 귀여워라. 자, 그렇지! 아이쿠! 머리 긁고 가네요. 자, 두 번째 도전! 아, 잘 집는가 싶었는데 그냥 내동댕이! 닌니도 시도합니다. 자, 이걸 고를까 저걸 고를까. 오, 잘 집었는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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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닌니 한 번에 성공했어요. 처음입니다. 한 번에 뽑힌 거. 와, 키티! 닌니가 엄청 좋아하네요. 축하, 축하! 자, 이번엔 초록병아리 인형이네요. 닌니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아까 키티처럼 잘 뽑히길 바라봅니다. 자, 내려옵니다. 그렇죠! 아유, 엉덩이 긁고 아웃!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 닌니 엄청 신중하죠? 다시 한번. 아이쿠! 실패! 다시 한번 또 시도합니다. 박력 있게 탁 누르고! 아이고, 아까워라. 그래도 우리 닌니 키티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와, 이곳 인형 뽑기 대박이네요. 어머나, 이 동전은요? 아유, 다 뽑고 싶네요. 엄청 다양한 인형들이 즐비해 있는 곳. 마치 인형 뽑기 전문점 같습니다. 큰 인형에 도전하고 싶은데요. 잘 안 돼요. 하지만 간니 한번 시도해봅니다.
자, 지방이! 아, 잘 들었어요! 웬일입니까? 아유, 날려버리네요, 집게발. 아이고. 이번엔 자, 들었습니다만! 아유, 역시 우리 의리 없는 집게발 그냥 슬쩍 놔버립니다. 아, 작은 인형에 도전하는 닌니. 자, 해봅시다. 아이고, 헛발질! 다시 시도합니다. 아이고, 조준! 아유, 실패! 오잉? 옆에 보니 펌프가 있네요. 와, 여러분, 펌프 해보셨어요? 간니닌니 처음 해봅니다. 발걸음 조심조심. 몸치 간니의 춤 한번 보시죠. 아이쿠, 허우적! 닌니가 뒤에서 코치를 다 하네요. 닌니 발을 까닥까닥하죠? 닌니도 하고 싶은가 봅니다. 우리 간니 제법 표정은 진지한데요. 발이 자꾸 마음과는 다르게 따로 놉니다. 몸도 같이 가주면 참 좋겠습니다만 뻣뻣하게 다리만 가네요. 어썸 하은님한테 한 수 배워와야겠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아이쿠 점프! 닌니 발가닥가닥 리듬 탑니다. 풍악을 즐길 줄 알아요 우리 닌니. 우리 간니 옆에서 열심히 잘하고 있죠? 팔도 좀 움직여요 간니. 다리만 움직이지 말고. 운동신경하군. 그래도 재미있게 처음 하는 펌프를 했네요.
오, 이렇게 그냥 끝나면 서운하죠? 다시 한번 시도. 크레용팝 노래. 간니닌니 엄마도 노래방에서 잘 부르는 노래. 유후! 여전히 발만 움직이는 간니. 아이고, 리듬 좀 탑시다. 아이고, 뻣뻣해. 스텝 꼬일 것 같죠? 닌니 엄청 심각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허겁지겁 휘모리 댄스, 갈팡질팡 댄스. 이건 내 다리가 아닌겨. 이건 내 다리도 남의 다리도 아닌겨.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요, 간니? 화살표는 제법 빠르게 가는데 간니 발은 엄청 느려요. 이거 그래도 처음 하는 것 치곤 조금 잘했습니다. 수고했어요, 간니. 자, 세 번째 시도합니다. 이번엔 닌니네요. 와우, 강렬한 점프! 발판 깨지겠습니다. 오, 강력한 발차기! 파워 점프! 간니가 도와줍니다만 어째 닌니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두 자매 다 몸치들! 으이그! 간니 닌니 그래도 귀엽게 하고 있죠? 닌니야, 중간에만 서 있으면 뭐 어떡하냐? 오, 파워 발차기! 간니는 사뿐사뿐, 닌니는 팡팡! 완전 조집중입니다. 이제 보니 앞에 발판은 닌니가 담당하고 뒤에 발판은 간니 담당으로 영역을 딱 나눠서 하고 있네요. 똑똑한 녀석들. 그래도 닌니는 몸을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허걱 F! 마지막 다시 크레용팝 노래에 도전합니다. Jumping jumping yeah everybody 다 같이 뛰어 뛰어 간니닌니! <laughs> 몇 번 하니 제법 몸이 풀린 것 같네요. 이제 보니 인형 뽑기는 덤이었네요. 펌프 너무 재밌었습니다. 최고 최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